어,
여기가 좀 덜 아플려나?
오.
아, 하나도 안 아프네? 해볼래?
아니?
진짜 하나도 안 아파서 여자들도 괜찮은지.
아니, 난 믿어. 아니, 난 믿어.
생겼었다고 어린애들.
아, 진짜요? 근데 난 안 아픈 거를 믿어. 오, 무서워. 오, 오, 아파, 아파, 아파.
<laughs>
어어. 땡 땡. 네, 편하게 보시죠.
우와, 씨. 아이고. 아, 미쳤다, 진짜 미쳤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이게 무슨 일이에요, 이게? <laughs>
아, 문 열고 나서부터 손님 계속 왔어.
원래 근데 그런 날 거의 없다 그러지 않았어요?
내 생각에 전시차가 오랜만에 꽉 차가지고,
네. 아, 그러니까 원래 여기 맨날 텅텅 비어있다가.
전화도 진짜 많이 오고.
내년에 하이브리드 나오는 거 맞잖아요. 근데 아마 이거 저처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 게, 지금 이 차를 계약하면 나중에 하이브리드로 받을 수 있는지, 그게 변경이 되는지.
그거 우리도 몰라. 우리도 몰라서 일단 넣어놓자고 얘기하는 거야.
네.
지금 EV6 GT가 나온단 말이야.
네.
이제 기존에 EV6 계약해놓은 사람들 GT 변경할 사람 변경하래.
변경한다고 뭐 페널티 받거나 아니면 뒤로 순번이 밀려나거나 그런 거 없이?
없이 GT로 바꾼 사람들 중에서 그거 계약 일자 순서대로 해주겠다고.
오.
그러면 카니발도 그치,
카니발도 그럼 잘하면, 아, 근데 안 될 수도 있는데, 아, 그럼 가솔린 하면 안 되겠네?
회사가 어떻게 운영할지는 모르는 거지. 그치, 하이브리드로 만약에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 디젤을 넣어놔야지.
네. 왜냐면 디젤은 지금 한 18개월인가요?
16개월.
근데 만약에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됐다. 한 10개월 정도 기다렸는데 그때 나왔다.
어, 어, 어.
또 손님 오셨나?
아, 카니발이요.
역시 카니발.
카니발, 오늘 카니발 진짜 많이 보셨어.
카니발 짱이라니까요. 하이브리드가 좀 적정선이 아닐까. 지금 가솔린 연비가 조금 애매하잖아요, 솔직히.
애매한 게 아니고 안 좋지.
아, 그죠? 안 되잖아요. 솔직하게.
<laughs>
근데 디젤도 제 생각에 막 그렇게 좋다라고 느낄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.
응, 응, 맞아.
왜냐면 차가 크니까. 근데 하이브리드가 나오면 형님 생각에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으신지.
응. 연비가 하이브리드는 저번에도 얘기 줬는데 고속 연비는 안 좋아. 아마 차가 무거워서 그래도 한 13, 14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.
하이브리드여도?
응.
그래요?
좋을 수가 없어.
하긴 네.
차가 너무 무겁고 부피가 너무 커. 이거 지난번 그 견적인데 3.9인승 프레스티지 이거잖아.
네. 네.
여기서 옵션을 모니터링 패키지, 내비게이션.
그쵸. 그때 전동 그걸 안 넣었어요. 문을.
근데 문은 꼭 넣어야겠지.
이게 지금 여기서 이 버튼 누르면 되는 거죠. 딱 한번 눌러주면
문 여는 방식이 버튼 눌러서 열 수도 있고 요거 당겨서 열 수도 있어. 안에서도 열 수 있어. 버튼이 있어갖고.
요거 말씀하시는 거죠. 이쪽에 있는 거.
응.
아, 요거다.
그리고 운전석 왼쪽에 보면 슬라이딩 도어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또 있어. 뒷자리에 사람이 타면은 운전석에 사람이 문 건드리지 마세요 이러고 내가 딱 닫아줄 수 있는 거야.
왜요? 다 드세요 이러면 되잖아요.
문 닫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. <laughs> 그리고 차에 타기 전에 스마트 키 가지고.
<laughs> 어? 리모컨으로 문을 닫을 수 있어요?
와, 이거는 진짜 좋다.
좋지. 리모컨 열린 버튼 길게 누르면 슬라이딩 도어랑 트렁크랑 한꺼번에 다 열리는 기능도 있어.
이것만 안 되는 거네요. 요건 이런 문이니까.
이거는 이제 수동문이니까 안 되는 거고.
일단 제가 드는 딱 느낌은 밖에서 봤을 때 크다는 느낌은 있는데 그거보다 안에 들어가면 더 크다는 느낌을 받아요. 그 공간의 장점을 진짜 극대화한 차가 아닐까.
그치.
이게 지금 9인승이라 하셨잖아요.
여기가 2열 시트인데 슬라이딩 요거 되고 옆으로는 안 돼.
네. 아, 이건 안 돼요? 어디 보니까 막 옆으로도 되던데?
7인승은 옆으로.
아, 얘만 안 되는 거구나.
얘만 안 돼. 그리고 뒤로 가는 거는 이게 끝이야. 한 요 정도 끝이고, 등받이 각도도 자유롭게 조절되는데 완전 폴딩은 안 돼.
네. 아, 이 정도.
이거 많이 물어보는 거 내가 좀 설명해 주는 거야.
아,
이게 최대고, 눕는 거는 여기 뒤에가 닿아가지고 안 넘어가거든.
아, 요거 때문에.
여기에 이 시트 백이 닿아가지고 안 넘어가.
네.
그러니까 최대로 눕히겠다고 하면 앞으로 밀면 눕히는 거는 그냥 최대로 눕혀지는 거야.
근데 다리를 놓을 수가 없네, 대신에.
그치?
근데 저는 그런 거 있어요. 이렇게 장거리 운전을 가면 제 차는 작으니까 눕힌 다음에 그냥 쉬었다가 갈 수밖에 없잖아요, 솔직히.
눕혀? 어디 쉬면?
근데 제가 이 차를 사고 싶은 이유가 있다면 휴게소 같은 데 딱 차를 세우고 뒷자리로 간 다음에 아예 그냥 침대처럼 누워서 갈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도 좀 있거든요. 그건 혹시 어려울까요?
그거는 7인승이면 가능한데 7인승은 완전 무중력 시트 버튼 하나만으로 쫙 누워가지고 이렇게 누워서 갈 수 있어.
요즘에 막 이런 것도 있던데, 이거를 아예 회전할 수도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마주보게끔 할 수도 있게끔 뭐 개조도 하시더라고요.
맞아. 사설업체 가면은 레일을 하나 더 달아가지고 시트를 살짝 높여.
네.
레일 개조 많이 해.
이거 진짜 궁금했던 거 있어요. 9인승을 사잖아요. 그러면 그때 형님이 저한테 얘기해 주셨던 게 7인승하고 부가가치세 뭐 이런 거 다 등등등 해서 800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난다고 했었잖아요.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나 뭐 이런 조건들이 다 있으신 분들은, 제가 그래서 그때 800만 원 차이면 9인승 선택할 수밖에 없지 않냐. 그래서 9인승으로 이제 견적을 냈던 거고. 근데 그러면 9인승으로 받은 다음에 이걸 개조를 하는 거예요, 예를 들어서. 그래서 만약에 7인승으로 변경이 됐다 그러면 그걸 다 토해내야 되나요? 왜냐면 토해내야 되면 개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 애초에 그냥 7인승 하면 됐던 거잖아요.
그치. 그럼 7인승으로 해야지.
근데 만약에 9인승을 사서 튜닝을 해도 다시 토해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없다면 이건 되게 현명한 선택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.
정확하게는 개별 소비세 면제잖아, 9인승이.
네.
그래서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 있는 차종인데 그거를 다시 7인승으로 바꾼다. 그러면 다시 뱉어내야 되는 게 맞는 거지. 국세를 면세받았다는 얘기는 일단 2년간은 유지시켜야 돼.
다 돈 내고.
그 전에 판매하면 뱉어내야 되는 게 맞는 거야.
어쨌든 궁금하셨던 분들은 조금 해소가 되셨을 것 같고요.
그리고 가운데가 넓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.
맞아요, 맞아요. 그냥 심리적으로 편한 것 같아요. 일단은 간격이 엄청 넓고 막 이러니까.
여기 복도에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 넓은 거야.
네.
이 상태에서 앞으로 밀면 끝까지 가는 거야.
네. 오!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?
아니.
지금 발이 여기서 거의 그래도 한 30cm 되잖아요. 남는 게. 176입니다, 지금 키가. <laughs> 그러면 제 생각에 우리 보통 막 소파 있는 집 보면 소파 위에 안 앉고 소파를 등지고 그냥 앉잖아요, 바닥에.
뭐 이렇게.
그런 것처럼 여기도 쿠션 몇 개 놔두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바다 앞에 차 세워놓고 뭐 이렇게 계약하는 거 맞지?
그러면 <laughs> 옆에 뭐 이런 테이블 간단하게 놔둬도 되고. 형님 근데 이런 거 안 좋아하시죠?
왜 하는지 모르겠어 사실.
<laughs> 아, 집에서 밥 먹으면 되지, 식당 가서 밥 먹으면 되지, 약간 그런 스타일이죠.
집에서 먹으면 돼. <laughs> 왜 차에서 왜 그러지?
아, 장거리는 좀 빡세긴 하겠다. 너무 직각이에요. 계약서를 한번 써볼까요?
써야지.
<laughs> 저는 사실 디젤 뽑을 생각이 없어요. 하이브리드가 나오면 그것도 100% 확정은 아닌데 계약을 그때 가서 하면 너무 늦을 수 있잖아요. 또 만약에 그때 가서 마음이 생기면.
응.
그래서 미리 좀 해놓는다는 느낌으로.
나도 해놨어.
근데 취소하면 페널티가 있지 않나요? 3개월 이내에는 다시 재계약을 못한다 뭐 그런 게 있지 않나요?
아, 그거는 없어졌어. 그게 왜 만들어졌냐면, 너가 나한테 상담을 이렇게 막 했어. 계약까지 딱 했다? 근데 다른 영업사원이 나타나가지고, 피디님 제가 10만원 서비스 더 해드릴게요. 저한테 계약하세요. 그러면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거 막아놓은 거야.
그래서 그런 거구나. 그러면 다른 페널티가 뭐 있어요? 없네요?
없어. 계약금 다 돌려주고 아무것도 없어.
형님 계약 지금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좀 궁금한 게 디젤로 계약을 하게 되면 옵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중에 제가 하이브리드로 뭐 그때 가서.
응. 응. 다시 선택해.
근데 보시는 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이게 100% 확실한 건 아니다.
기존 계약 일자를 인정 안 해줄 수도 있다. 하이브리드가 판매가 시작되면 그때부터 계약이 순번이 정해질 수도 있다.
네. 그러면 또 그때부터 기약 없는 기다림이 될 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서 했으면 좋겠는데, 어쨌든 간에 뭐 그때 가서 계약 해지한다고 페널티 받고 이런 게 없다고 하니까 카니발 하이브리드 생각 있으신 분들은 지금 계약을 해놔도 사실 무리는 없을 것 같기는 해요.
그치. 응. 무리 없지.
왜냐면 16개월이면 얘는 하반기잖아요.
응. 좀.
그때쯤에는 아마 하이브리드가 나와 있을 수도 있거든요, 카니발이.
그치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계약을 하겠습니다.
그래, 좋은 생각이야.
<laughs> 디젤 아무거나 계약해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왜냐면 디젤 생각은 진짜 없어요.
일단 계약서 쓰는 걸로.
네.
계약할 때는 신분증이랑 사업자 등록증.
아.
오늘 저기 눕고 한 보람이 있다, 그치?
<laughs>
<laughs> 근데 그 10만의 댓글 중에 웃긴 게 있었거든. 이렇게 오랫동안 얘기하다가 그냥 가는 손님 제일 싫음. <laughs>
그거는 제가 봤을 때 영업사원이에요.
그 영업사원이지.
형님도 그러세요?
아니, 난 안 그래.
<laughs>
아, 카메라 켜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안 그래. 나는 이 차 설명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재밌어 사실. 여기다가 이름 쓰고 사인하고 끝. 이제 계약금 입금만 하면 되는데 카톡이 갈 거야, 월요일에. 거기다가 입금하면 돼.
오늘 솔직히 진짜 계약할 줄은 몰랐는데 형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거는 안 할 이유가 없다.
그치?
어차피 그때 가서 진짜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못하게 되더라도 그냥 취소하면 되는 거니까 부담 없이 이 카니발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은 당장 매장에 가셔서 <laughs> 계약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응. 네, 성공했습니다.
<laughs> 오늘 어쨌든 계약을 했는데 일단 내년이 가봐야 알겠지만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제가 나왔던 영상을 많이 봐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계약까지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다른 영상도 많이 촬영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광고도 대환영입니다.
<laughs> 형님 근데 궁금한 게 문을 닫다가 이렇게 손이 예를 들어서 찡길 수도 있잖아요.
그럴 수 있지.
그럼 어떻게 해요?
다시 열리지 당연히.
바로 열 준비할게요.
아니, 열린다니까 그냥?
아, 진짜.
솔직히 아팠다 안 아팠다?
아, 솔직히 안 아파.
아, 그러게요.
진짜 솔직하게.
솔직히 무서운데 안 아파.
어.
이게 손가락이면 좀 아플 것 같아.
아, 손가락이 아픈.
솔직히?
손가락이면 좀 아플 것 같아.
한번 해봐도 돼요?
해봐도 돼.
근데 진짜 무섭다.
<laughs> 어, 더울까?
여기가 좀 덜 아플려나? 아, 하나도 안 아프네?
오.
해볼래?
아니?
진짜 하나도 안 아파서 여자들도 괜찮은지.
아니, 난 믿어. 아니, 난 믿어.
생겼었다고 어린애들.
아, 진짜요? 근데 난 안 아픈 거를 믿어. 오, 무서워. 오, 오, 아파, 아파, 아파.
<laughs>